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그냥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 진짜로. 아 줘 그냥.
뭐야지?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그냥 내가 할게.
아!
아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 진짜로. 아 줘 그냥.
씨발 지금 하고 있는데.
아니 형 안 하고 그냥 방종할 줄 알았지.
아니 씨발 하고 있잖아!
머리 밀고 리즈 시절 찍자. 아, 이 머리도 귀여운데?
새벽 4시까지 기다린 사람들 많아. 맞잖아.
봉준이. 와, 와꾸봐.
Sunkist is back from California.
거기서 저 머리를 수습할 수가 있나? 일단은 대칭은 맞춰야 되잖아. 약간 여기도 이렇게 밀어야 하지 않을까? <laughs> 대충은 이렇게는 맞춰야 될 거 아니야. 매직으로 칠하라고? 이렇게? 아니 근데 방종할 거면 좀 조금 밀지. 왜 여기까지 밀었어? 지수가 밀어서 더 밀렸다고요? <laughs> 아, 네. 잡기 전에 아 이미 여기 깊숙이 박혔네. 여기까지. 그리고 여기서 <laughs> 봉준이 표정 봐. <laughs> 아, 근데 웃으면 안 되는데 개웃겨. 아니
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표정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올 거면 빨리 오지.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그냥 내가 할게.
별풍선 예 감사합니다.
아니 이 표정이 <laughs> 존나 웃겨.
6천억을
딱 인상 쓴 이. 아니 그거 같아 이거. 그 돼지 만화 있는데 피글렛 같이 그런 느낌인데 뭔가 만화가 있는데 뭐 무슨 만화인지 기억이 안 나네. 어쨌든 걔 똑같이 생겼어. 아 근데 어제 봤는데 약간 뭔가 그런 눈치 아닌가? 난 약간 보면서 그 생각했어. 계속 시간 끌길래 아 이거 지수가 그냥 답답해서 아 씨발 내가 할게! 하고 밀길 바라는 건가? 근데 결국 안 밀어서 자기가 미는 게 존나 웃겨갖고. 근데 저러고 딱 표정이 저렇게 되니까 존나 웃겼어. 근데 그래서 저 짤이 나와서 기분이 다시 좋아지지 않았을까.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민규씨 롤 패치노트 공.
그러니까 눈치 줘서 안 밀어가지고 아 내가 해야겠다 했다가 저 짤 나와서 다시 기분 좋아졌어 김봉준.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 진짜로.
아니 장진 좀 일찍 들어오는 거야 쓰레기같은 새끼. 일부러 밀고 나니까 뛰어왔어. 이 브금 타이밍 좆된다니까 진짜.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.
아니 근데 나 이거 다시 보기 보면서 존나 웃었거든요. 그 눈썹빵 한다고 얘기하는 거 보고 나서 내가 또 잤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결과 보려고 다시 보기 보면 존나 웃기더라고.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.
개못생겼다 진짜 씨.
아니 씨발 하고 있잖아.
아 여기서 끝내 그냥.
김봉준 씨. 부금이 씨발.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니 편이 존나 웃기네 씨. 아이 새끼 존나 골 때리네 진짜.
봉준이 삭발을 했어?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.
진짜 밀었는데? 진짜 머린데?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얘가 치면서 더 밀린 것 같은데?
오미즐 A 휴양인
아닌가? 아 씨발 이거 잡으면서 더 밀린 거야? 아니 근데 머리 이러면 어떡해? 이거 뭐야?
아니 이거 진짜 한순간에 이걸로.
아 진짜 지수야 눈치에서 들어와라 이 새끼야. 얼굴 잘생겼으면서 어떻게 봉준이 머리를. 아휴
안 돼.
아, 할 것 같다.
안돼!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니 하지 마, 아니 하지 말라고, 아씨.
아 왜? 아
밀었는데 이미.
밀었잖아, 이 미친 새끼야.
아 지수 좋아. 아 진짜 존나 폐급이다 씨발.
내가 이렇게 손 건드려가지고 더 많이
아니 노린 거지 저거.
아니 씨발 하고 있잖아.
지수 이 약은 놈 밀고 나서 왔네 일부러. 개자식.
뭐야 뭐야. 야, 아 에반데 말려야 되는데 이거 진짜로? 이거 진짜 에반데 이거 오리 누나도 화낼 텐데? 아니 그냥 확 뺏어서 그냥 자기 머리 가운데 밀어버려야 돼. 그럼 끝나는데 그냥 존나 극락일 텐데.
장지수 밀면 또 골치 아파져. 그냥 내가.
아니 딱 그렇게 하고 가발 맞추는 방송 야방 한번 때리고 3만짜리 한번 찍고 눈썹 문신하는 거 5만짜리 한번 찍고 그냥 깔끔하게 아래도 밀게 하고 브라질리언 왁싱 10만짜리 찍고. 아 진짜 딱 그렇게 3세트로 방송 괴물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민심 존나 좋지 그냥. 씨발. 이저.
아니 하지 마, 아니 하지 말라고, 아씨.
아 왜?
아. 아 지수 존나 폐급이다 씨발. 아니 노린 거지 저거. 아니 나 뭐 늑대 유혹인 줄 알았어.
여기서부터 봐야겠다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그래, 이 표정. 이 표정.
아, 줘 그냥.
이 표정이 진짜 웃기다고요.
하지 말라고, 아이씨.
이럴 때 약간 얼굴 진짜 빨개졌다고. 동공 흔들리는 거 봐봐. 나 콧구멍 이렇게 커진 거 오랜만에 봐. 진짜로. 근데 나 그 있잖아, 어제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진짜 그 못난이 인형 알아요? 그 단발머리 인형 있잖아, 옛날 인형. 진짜 닮은 거야. 봐봐, 닮았지? 닮지 않았어? 여러분?
MBC 없다고? 아, 뭐 MBC 방송도 여러분들 막말로 삭발하고 나가면 되지. 아, 걸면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지수야, 이게 아프리카야. 어!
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.
아, 이미 밀었는데?
아, 줘 그냥.
아니, 하지 마, 아니, 하지 말라고, 아이씨.
아, 왜? 아,
지수 연기는 좋았어.
왜냐면 새벽 4시까지 기다린 사람도 많아. 맞잖아.
황제 등극. 아, 씨발 인정할게. 황제 인정할게. 안돼! 안돼! 와, 킹 뭐야? 뭐야, 런? 런했어? 근데 저거 이미 밀어서 여러분들 저 정도 민 거긴 해. 이미 삭발한 거긴 해. 저 정도는 이미 밀어서 구멍 나가지고 저거는.
뭐야지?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진짜로. 아, 줘 그냥.
아니, 하지 마, 아니, 하지 말라고, 아이씨.
아, 왜? 아,
하고 있잖아.
안경 벗으니까 족같이 생겼다.
구멍이 났잖아.
그만해!
만들었으니까.
아니, 왜 그러 그러니까.
봉주리! 봉주리!
누구 방송이야?
아, 할 것 같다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야, 밀었는데.
아, 내가 할게.
밀었는데.
아, 줘 그냥.
이미 밀었잖아, 이 미친 새끼야.
아, 진짜 존나 폐급이다, 씨발.
건드려가지고
아니, 노린 거지 저거.
아니, 씨발 하고 있잖아.
아, 여기서 끝내 그냥 내가 다
아니,
하고 있잖아.
나가라고. 또 그러면 개 레전드.
구멍이 났잖아.
수장의 무게다.
아, 멋있다. 야, 진짜 말은 저게 속은 얼마나 썩겠냐 저거.
갑자기 방송했는데?
뭐야?
뭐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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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그냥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, 진짜로. 아, 줘 그냥.
아니 하지 마, 아니 하지 말라고, 아이씨.
아, 왜? 아, 진짜 진짜. 아, 내가 할게.
아니 씨발 지금 하고 있는데 씨발.
아니 형 안 하고 그냥 방송할 줄 알았지.
아니 씨발 하고 있잖아.
아, 여기서 끝내. 그냥 내가 다 나머지
하고 있잖아.
<laughs> 현 상황. 허! 가발 실제 머리. 허!
이거 최근이에요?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, 진짜로. 아, 줘 그냥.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, 진짜로. 아, 줘 그냥.
아니 하지 마, 아니 하지 말라고, 아이씨.
아, 왜? 아.
브금을 후로 입힌 게 아니라 타이밍에 맞춰서 한 거야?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.
방송 천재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.
아, 내가 할게, 그냥 내가 할게, 진짜로. 아, 줘 그냥.
아니 씨발 하고 있잖아.
아, 여기서 끝내. 그냥 내가 다 나머지.
하고 있잖아. 나가라고. 구멍이 났잖아.
아, 진짜. 그러게 밀게 두지? 진짜 근데 저런 사람은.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군대 보내자 오리야.